그럼 이 30억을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요? 제가 하는 엔젤 투자 방식으로는 종잣돈 3천만 원만 준비하면 10년 후에 30억을 만들 수 있습니다. 어떻게 3천만 원으로 10년 만에 30억을 만들 수 있을까요? 어떻게 그게 가능한지 지금부터 말씀드릴 테니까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 자료는 번엔젤스가 배달의 민족의 투자에 8년 만에 1000배 수익을 냈다는 기사입니다. 번엔젤스는 3억을 투자해서 약 3천억 원을 만들었는데 만약 우리가 3천만 원을 투자했다면 300억 원을 만들 수 있었겠네요. 이 사례를 통해서 보면 1000배 수익도 불가능한 일은 아니다 라는 증거입니다. 자, 다음 자료는 2021년에 코스닥 시장에 상장한 기업 리스트입니다. 이 기업들 모두 사업 초기에 엔젤 투자자가 있었습니다. 투자한 기업이 이처럼 코스닥 시장에 상장하면 그 초기 투자자들은 최소 수십 배 수익을 얻었을 것입니다. 우리나라에는 1년에 약 100개 기업이 주식시장에 상장하는데 한 기업의 초기 투자자가 평균 10명 정도라고 가정하면 매년 1000명 정도 인생을 바꾼 수십억 자산가들이 탄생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떻습니까? 이처럼 장래에 주식시장에 상장할 기업에 초기에 투자한다면 3천만 원으로 30억 만드는 것이 가능한 일이 되겠죠.